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LS머트리얼즈 제가 27일장 종료되면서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요. 오늘 이제 요 부분 아마 많은 분들이 이게 뭐야 싶으실 거예요. 기타 법인 쪽에서 갑자기 매도가 터지면서 지금 외국인 쪽으로 넘어갔는데 지금 요렇게 보이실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께서 HTS로 확인하시면은 딱 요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기타 법인이 매도를 이렇게 많이 하고 이거 뭐야, 외국인이 이렇게 많이 샀네. 그래서 이 순식간에 갑자기 시간 외에서 이렇게 거래가 움직여져 버리니까 이거 물량이 이렇게 이동되면 이게 호재인지 악재인지 좀 이런 부분들 해석도 여러분들이 또 따로 각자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서 제가 영상 하나 남겨드립니다. 일단 LS머트리얼즈 뭐 이거 공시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누가 팔았는지에 대해서는 이미 나와 있고, 지금 결과적으로 얘는 기타 법인 애들이 나갔는데 이 물량을 들고 간 게 지금 외국인 애들이란 말이에요. 자, 얘네들이 받아갔어요. 근데 얘네들의 최근 움직임을 보면은 이제 물량을 계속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걷어가는 구조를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면. 그러니까 기타 법인이 한 번에 나간 거는 여러분들도 보셨겠지만 외국인 애들이 계속 꾸준히 물량을 들고 가는 부분이 여러분들 확인이 되세요. 보시면 정말 오랜 기간, 그러니까 여기 사실상 여기 딱 그어서 지금 여기 구간부터 사실상 외국인이 거의 물량 계속 긁어가는 구조다까지는 여러분들도 확인되셨을 거예요. 근데 얘네들이 왜 긁어갔느냐? 그러니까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그러니까 올릴 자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왜 지금 이 가격 맞춰서 물량 한 번에 이동시켜 놓고, 지금 물량 한 번에 이동됐죠? 자, 이동시켜 놓고 여기서부터 이제 얘네들 영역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호예수 물량 해제된 거를 일부 얘네가 매도를 한 건 맞지만은 우리가 걱정했던 거, 그러니까 이게 물량이 갑자기 시장에서 그냥 떨어지면서 시장가로 나와버리면서 장중에 매도가 되는 거를 많이 걱정했었는데 얘네들은 시간 외로 거래했습니다. 자, 이게 뭘 의미하느냐? 딱히 내릴 생각은 없고 얘네들은 들어올릴 자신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은 포지션을 어떻게 생각하셔야겠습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요. LS 머티리얼즈는요, 막차 이동 확률이 높아요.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영상에서도 설명 계속 드렸지만은 왜 이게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뭐 에코프로 머티랑은 다르게 또 상장가 이하로 내려간 부분까지 체크가 돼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약간 독자적으로 움직이려는 하고 성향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섹터가 움직일 때 뭐 예를 들어서 에코프로 간다, 나도 가야지, 약간 이런 힘이 오히려 약하고, 잘 가던 섹터가 쉬는데 갑자기 남아있던 섹터에 나머지 애들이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가는 이런 경향을 좀 보여요. 그래서 이런 경향을 보인다라면 얘가 기본적으로 여기서 상승폭을 잡았다라고 가정했을 때 여기 윗꼬리가 대충 얼핏 상장가 근처까지였단 말이에요. 이날 20,050원이었는데 여기 상장가 보시면 여러분들 바로 확인되세요.
19,940원입니다. 자, 이게 뭘 의미하느냐? 얘가 언제든지 상장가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 지금 매물벽 테스트를 빠르게 한번 했던 거예요. 이때가 매물벽 테스트입니다. 왜냐면 이때가 매도봉일 수가 없는 게 너무 순식간이었고, 지금 현재 LS머트리얼즈 상황에서는요, 어지간히 들어올리지 않고서는 추격 매수가 달라붙지 않습니다. 좀 안타깝고 속상한 얘기긴 한데 드리는 거예요. 지금 LS 머티리얼즈가 갑자기 5% 6%대 상승 보여준다고 추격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겠습니까? 안 들어와요. 뭐 언제 들어옵니까? 14% 15%이 정도 올라가줘야, 그러면 이제 아예 그냥 여기 뚫으면서 올라가 버리는 구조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추격 매수세가 붙습니다. 근데 추격 매수세도 여기서 달라붙으면 지금 이 물량 매도 돼요, 안 돼요? 딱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됩니까, 안 됩니까? 220만 주. 못해요. 왜 못하냐고요? 여기에 계신 분들 매도 물량 떨어지는 자리거든. 근데 여기에 계신 분들 매도 물량이 떨어지는 자리예요. 얘가 올라가고 나면. 그러면 여기서 이 물량 떨어지고 이 물량 떨어지면 어떻게 상승합니까? 상승이 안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느냐? 오르락 내리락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서 여기 매물벽 해소하고 요 위쪽에서 진짜 추격 매수세 강할 때나 이 물량은 매도가 가능합니다. 못해요. 220만 주. 아니 지금 거래량이 30만 주인데 220만 주 어떻게 팔아요? 그냥 순수하게 얘네들이 파는 거 제자리에서 받아준다고 해도 진짜 7거래일 8거래일 필요해요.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소리죠. 지금 가격에서 저 물량을 매도한다는 건. 그런데 매수세를 일으키려면 요 정도만 가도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을까. 사실 맞아요. 매수세는 들어옵니다. 그런데 냉정하게 얘기해서 어느 정도 들어올리면요, 여기에 있는 물량 매도세가 떨어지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매도세도 나온다라는 거야. 매수세만 나오는 게 아니라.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매도세가 떨어지는 자리인데 여기서 얘네들이 매도 타점을 못 잡으면 결국 여기 있는 물량을 해소하고 다시 한번 들어 올릴 때가 그나마 얘네들이 팔려고 한번 수를 쓸 수 있는 구역이라는 겁니다. 저기서 파는지 안 파는지 확인한 다음에 우리도 어느 정도 뭐 리스크, 뭐 비중 조절 뭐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야겠지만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기타법인 쪽에서 움직인 거는요, 여러분들 악재로 해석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요거를 기타법인 애들이 이렇게 나갔다고? 근데 이게 사실 이런 부분이 있어요. 기타법인 애들이 회사 내부 사정을 잘 아는 애들이다. 좀 이런 좀 속설이 있거든요. 저도 이제 간혹가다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좀 생각할 때가 있는데, 사실 여기 있는 기타 법인 애들이 진짜로 다급하게 와 이건 안 되겠는데 LS 여기서 끝났어 라고 판단했으면 뭐 이게 내려가든지 말든지 팔고 나갔겠죠. 그러니까 LS 머트리얼즈가 깡통 주식이면은 아니 당장 팔고 나가야지. 뭐 시장 가고 나발이고가 어딨어요. 빨빨 팔아야지. 안 그러면은 좀 있으면 훨씬 더 내려갈 텐데. 근데 그런 선택을 하지 않고 시간 외에서 이렇게 시가에 영향 주지 않고 옮겨갔다라는 거.
자, 요 부분이 아주 포인트인 거예요. 왜 이렇게 움직였느냐? 지금 이 자리를 지킨 상태에서 움직임을 끌고 가야 되는 애들이 얘네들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앞에서 물량 잠근 거 플러스 여기서 이제 오늘 장에서 받아낸 거, 시간외에서지만 어쨌든 받아낸 거, 이 물량을 매도하려면 최소한 여기서부터요 40% 정도는 올라줘야 이 매도라는 걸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10% 올린 다음에 다 팔고 나갔다, 이거 말이 안 돼요. 왜냐면 LS머트리얼즈 여기서 10% 올린다고 저 물량 다 팔 수 있는 거래량 안 나옵니다. 냉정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거 물량 맞다 그냥 윗골이에요. 저 물량 떨어지다가 반도 못 팔아요. 4분의 1도 못 팝니다. 그럼 뭐다? 40% 50% 정도는 올라줘야 기본적으로 쟤네가 수익 구조로 나갈 수 있는 차트가 만들어지는데 40% 50% 올라가면 그 다음은 뭡니까? 예, 매물벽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내버려둬도 떨어지는 물량이 있는데 얘네들이 여기서 물량을 또 떨어뜨리면 누가 사? 누가 사요? 그냥 윗골이죠. 그러니까 뭐다? 결과적으로 여기를 넘길 자신이 있는 애들이 물량 받아서 여기서 잠근 거 플러스 물량 받은 거, 그리고 이쪽에서 잠근 거 해가지고 이거를 한 번에 정리할 수 있는 상승폭이 한번 등장을 할 거다. 물론 이 상승이 얼마나 걸리느냐는 솔직히 첫 번째 상승하고 나서 좀 눌리는 과정을 봐야 돼요. 냉정하게 그냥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얘가 여기서 상승해서 이만큼밖에 올라가지도 못했어요. 2차전지 종목들이 보통 뭐 4-5배 그냥 올라갔는데 그걸 못했잖아, 제대로. 그걸 제대로 못한 상태에서 내려왔죠. 자, 그 다음부터는 LS 머트리얼즈라는 종목을 움직이는 애들이 어떤 방식으로 상승시키는지를 우리가 몰라요. 냉정하게 말해서 몰라요. 이때처럼 올리지 않을까? 아니 이때 얼마 못 갔잖아요. 이 정도 올려가지고는 얘네들 매도를 못해요. 그러니까 이 방식을 채용할 수가 없어요. 그럼 뭐다? 여기서 새로운 방식을 얘가 보여줄 거예요. 그러면 그 방식을 우리가 바탕으로 앞쪽을 생각해 봐야 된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뭐 이런 식의 움직임은 아, 올릴 자신 있는 애들이 있구나. 아, 딱 여기까지만 해석하세요. 아, 니네 얘 자신 있는 애들이 하나 있네. 딱 여기까지만 해석하시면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LS머트리얼즈 너무 불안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사실 불안 요소를 지울 수는 없습니다. 냉정하게 지울 수는 없는데 일단 볼린저 밴드 상단 쪽으로 이동을 한 상태에서 지금 60일선을 못 넘기고 눌렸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60일선 근처에서 지금 이 물량이 이동을 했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그 다음은 뭐겠습니까? 얘네들이 팔고 싶으면 뭐부터 해야 돼요, 여러분? 가장 먼저 뭐 해야 돼요? 정배열 만들어야 돼요. 정배열 안 만들면 어떻게 나가? 못 나가요, 저거. 그러면 정배열 만들고 뒤쪽에서 들어 올리는 구간까지 우리가 지켜보고 나서 어떤 방식으로 올리는지를 우리가 확인을 한 후에 이 뒤쪽을 예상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니까 여러분들도 이 첫 번째 상승폭 가져갈 때까지는 일단 지켜보셨다가 그 다음에 여러분들 지표로 한번 분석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LS 머트리얼즈는요, 영상 꾸준히 올려드릴 테니까 언제든 여러분들께서 조금 어려운 부분 있을 때는 송기훈 대표 영상 꼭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 또 여러분들 제가 항상 전략정보방 안내드리면서 말씀드렸던 것들도 여러분들이 꼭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몇 거래의 빠른 매매. 제가 LS머트리얼즈 이럴 때 끝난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8월 5일 날은 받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순간적인 저점이 나오면은 아, 내가 이 기회는 꼭 잡아야지 하고 몇 거래일만 지나면 그냥 끝나거든요. 수익률이. 진짜 그렇게 수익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추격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금리 인하 시즌은요, 급작스럽게 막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금리 인하 시즌 자체가 이 재료가 막 쏟아져요. 그냥 주가를 부양하려고. 그러다 보면 재료가 뜨고 올라간 걸 내가 올라탔는데 얘가 한번 꾹 눌려버리면 남들은 수익 보고 나갔는데 나는 추격 매수해서 손절입니다. 몇 거래를 먼저 움직이는 거를 되게 버릇을 들이셔야 되는데 이 버릇 들일 수 있는 시간도 짧아요. 금리 인하도요, 시간 지나면 약발 떨어집니다. 여러분, 한도 끝도 없이 금리 인하 시즌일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들도 아시죠? 재료와 대외 이슈는 계속 나오니까 여러분들 몇 거래일만 진짜 빠르게 움직여보세요. 다음 주에. 근데 심지어 막 다음 주에 막 초반부터 막 해서 막 쉬는 날 있죠? 막 이럴 때마다 증시에서 막 투매 물량 떨어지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잘 받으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진짜 이거 딱 새겨 들으세요. 3% 5% 노리지 마세요. 이거 노리다가 자금 묶이는 경우 많습니다. 아마 경험해 보신 적도 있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3% 5% 노리지 마세요. 그냥 무조건 두 자릿수 노리고 들어가세요. 그리고 남들보다 몇 거래를 빠르게 움직였으니까 3% 5%가 아니라 두 자릿수 수익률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제가 말로만 하는 거 아니잖아요. 저 보여드리잖아요. 전략투자방 실제로 FNF 제가 24일 날 장 종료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편입될 거라고. 밸류업 지수 편입되니까 빨리 들어가 있자. 지금 27일장 종료되고 종가가 69,200원이에요. 제가 안내드린 적정 매수가는 61,300원입니다. 지금 어떠세요? 이제 차트가 어때요? 지금 올라가잖아요. 지금 몇 거래 올라갔죠? 수익률 두 자릿수 터졌잖아요. 한 자릿수 아니잖아요. 두 자릿수잖아요. 3거래일 만에. 여러분들 이런 시장이에요. 지금은. 여러분들 절대 이 3% 5%에 너무 신경 쓰면 안 돼요. LS 머트리얼즈도 마찬가지야. 그냥 오늘 3% 오르고 5% 올랐으니까 나는 아 이쯤에서 정리할까? 아 그냥 손절할까? 아니 그러지 마시라니까. 갈 거면 두 자릿수 간다고요. 이제 제가 26일이죠. 목요일장에 종가 매수하자라고 말씀드린 거 있죠. 제가 이거 다음 주에 이거 수익률 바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추천가 딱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거 다음 주에 수익률 보여드릴게요. 또 두 자릿수 터지는 거.
여러분들 이제는요 진짜 몇 거래일이면 두 자릿수 수익률 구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런 거 여러분들 몇 거래일만 빠르게 움직이면 됩니다. 한 달, 두 달 빠를 필요 없어요. 그냥 5거래일만 빨라도, 여유롭게 5거래일만 빨라도 두 자릿수 수익입니다. 여러분들 이 시장 절대 3% 5% 노려서는 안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여러분들 진짜 이렇게 송기훈 대표가 두 자릿수 수익 내다 보니까 그럼 송기훈 대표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종목을 가지고 있나 보다. 그래서 말씀드릴게요. 아니요, 저는 시나리오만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추석 연휴 때 무조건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때를 기점으로 그냥 시나리오가 있는 거예요. 그 시나리오대로 제가 미리 찾아놓은 종목들을 순차적으로 안내드리는 것 뿐입니다. 지금은 value up 편입, 네, value up 지수 편입 종목들이 지금 시나리오에 나오고 있는 것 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 지금 이 종목 어떠세요? 지금 여러분들 빨리 들어와서 다음 주 금요일날 송기훈 대표가 결국 수익 발표할 때 여러분들도 주인공이 되고 싶으신가요? 두 자릿수 수익률? 저는 많은 종목 많은 매매 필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알짜배기 몇 번이면 끝나요, 이번 시즌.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세요. 제가 문자 왜 복구라고 받는지 알고 계시죠? 손실계좌 제자리로 돌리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문자를 복구라고 받고 있는 겁니다. 저 다른 걸로만 안 받잖아요, 여러분. 1개월 9만원, 3개월 24만원, 추가 요금 없어요. 저 방 하나밖에 없습니다. 저 미리 말씀드리는데 저는 무료 정보방하고 이거 전략투자방하고 두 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요 방으로 다 들어오시는 거예요. 실제로 여러분들 제가 안내 드리는 것도, 제가 인증해 드리는 것도 다 송윤의 전략투자방이죠. 이 방으로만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 가격 왜 다른 가격 논한다, 아니면 번호가 이 번호가 아니다, 송기훈 대표 아닙니다. 저는 이 번호로만 여러분들께 안내 문자 드리고 있습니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냥 송기훈 대표 좀 따라오기만 하시면 돼요. 그냥 여러분들의 뭐 생각 고민 이런 건 제가 합니다. 그냥 제가 다 할 테니까 그냥 따라오기만 하셔서 두 자릿수 수익률 몇 번으로 그냥 손실 복구 먼저 하세요. 여러분들이 손실 복구가 끝났는데 추격 매수를 하실까요? 자, 손실 복구가 끝났어. 지금 손실이신 분들 계시죠? 전체적인 계좌에서 내가 손실이라 좀 속상해 힘들어 하시는 분들, 만약에 송기훈 대표 따라와서 이제 3개월 딱 지나니까 금리 인하 시즌 지나니까 나 이제 본전이야. 어휴 다행이다, 복구 끝났어. 또 추격 매수하러 가실 거예요? 복구 끝났는데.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이제 그냥 습관돼가지고 송기훈 대표처럼 먼저 들어가서 기다리실 겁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습관을 좀 빨리 만들어 볼까? 아니요, 이제 안 돼요. 지금 벌써 9월이에요. 이제 10월입니다. 진짜 1거래일 더 지나가면 10월 되는데 여러분들 습관 만들고 매매하기 전에 이미 증시가 한참 올라가져 있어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습관 만들거나 뭔가 내가 공부해서 한번 시도해볼까가 아니라 일단 따라오면서 수익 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 이후에 여러분들이 습관 이미 들어있을 때부터 여러분들이 가셔야 돼요.
지금은 여러분들 송기훈 대표 따라오셔야 되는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생각 고민 없이 그냥 송기훈 대표 따라만 가겠다 약속하실 수 있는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손실계좌 제자리로 돌아갈 때까지 송기훈 대표가 책임지고 금리 인하 시즌 이끌어드릴 것 딱 약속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LS머트리얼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